쉐보레 신형 볼트 이브이를 시승한 뒤 아쉬움이 몰려왔다. 기존 모델에서 부족했던 디자인과 성능을 단순 보완하는 수준을 넘어 완전 신차 수준으로 진화했기 때문이다. 여기에 편의, 안전사양까지 향상했지만 가격은 오히려 칠백만 원가량 저렴해졌고 전기차 보조금도 백 퍼센트 받을 수 있다. 전기차 보조금을 더블로 받는 기분이 들 수준이다. 보조금을 받으면 이천육백만에서 삼천이백만 원 정도에 살 수 있다. 이래서 이 년만 더 빨리 나왔다면 전기차 대명사 테슬라에 맞먹거나 버금가는 실력으로 전기차 시대를 선도할 수 있었을 것이라는 생각은 아쉬움으로 이어졌다. 볼트 이브이는 이천십칠 년 국내 출시된 뒤 전기차 대중화 시대를 열고 주목받았다. 그러나 미니밴을 축소한 것 같은 크로스오버 디자인과 투박한 실내는 단점으로 여겨졌다. 결국 혁신을 앞세운 테슬라에 밀렸다. 쉐보레 입장에서는 설상가상. 국내 자동차 시장을 점령한 현대차, 기아가 혁신과 품질을 향상한 전기차를 잇따라 내놓으면서 볼트 이브이에 대한 관심은 더 멀어졌다. 쉐보레는 이에 기존 볼트 이브이의 단점을 없애고 혁신을 강화한 신형 볼트 이브이로 명예회복에 나섰다.